이유하, 오늘 할 게임은 전차공포 게임입니다. Platform eight 가보자고. 어? 어? 아저씨가 휴대폰을 꺼놓고 보고 있고요. 가보자. 이제 이상현상이 나오겠죠? 이상현상이 없는데? 오, 뭐야. 돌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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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잠겨있어. 뭐야 이거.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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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얘는 이상현상이 있어도 앞으로 가는 건가 봐요. 오, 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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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! 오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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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. 요것은 이상현상이 근데 별로 안 일어난다. 그냥 걸어가면 되나봐요. 공겜. 오, 뭐야, 문 열린다. 나랑 놀자 이거야? 응? 뭔데? 뭔데 이 똥겜은 재밌다면서. 뭐야? 우와! <laughs> 뭐야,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다시 처음부터인가 봐. 어, 반갑고 다시 나왔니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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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문 열린 소리 들리면은 귀신 나오는 건가 봐. 어, 뭐야? 뭐지? 뭐야! 도망쳐! 어? Find me. 어, 여기 있다. 와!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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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문 열어! 에? 아, 여기 앉으라고? 오, 뭐야? 오! 가자! 뭐야? 문 열면 안 될 것 같은데? 오, 쉣! 아무것도 안 보여. 오! 밝을 때 움직이지 말래요. 빨리 어두워져! 꼬마야, 비켜. 거기 내 자리야. 그래. 어딜 감히, 어? 어른이 가겠다는데 어딜 길을 막고 말이야. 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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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도망쳐! <laughs> 문제 없어 보이고. 케첩이라고. 에바인데. 오, 왜 이렇게 흔들려? 어? 어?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? 오! 머리가 없어! 다가오면 잡아 죽일 것 같아. 안녕히 가시고요. 갑시다. 오! 오, 따라온다, 따라온다, 따라온다. <laughs> 어림도 없지, 으레. 실례합니다. 지나갈게요. 아니, 어. 여긴 아무것도 없어 보이고요. 어? 이렇게 쳐다봐. 도망쳐! <laughs> 어? 아저씨?
어? 어? 젠장 리제로야.
개처마을이야.
<laughs> 네? 뭐야, 문이 열려있어. 어, 뭐가 있어. 어, 여기도 뭐가 있어. 여기 없다. 오, 깜빡인다. 도망쳐라. 어? 뭐야? 우와. 황천길 가는 건가 봐. 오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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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? 어디로 가야 해요? 어, 점점 뿌얘진다. 헉, 돌아왔다. 어라? 뭔데? 설명을 해주던가 씹더가. 아! 근데 지금 스팀에서 업적을 깼다 나왔어요. Can't go home, can't go home. 집에 갈 수 없어. <laughs> 엔딩이라고? 거짓말. 그런데 리셋도 없네? 엔딩이 다른 엔딩이 또 있는 거 아닐까? 어! 누구냐? 정체를 밝혀라. 어, 쟤 뭐야? 아저씨? 와! 도망쳐! <laughs> 아저씨 거의 부끄부끄 해가지고 그냥. 오! 와! 도망쳐! 에? 에? 와, 뭐야 이거? 잡히면 죽는 거 아니야? 저건 아저씨 왜 안 가져가? 아저씨 대신 가져가요! 오, <laughs> 잘못 갔으면 뒤진 거 아니야 이거? 어디야? 어. 우와! 아이, 뭐 인성이에요. 줄 건 줘야지. 오, 깜빡인다. 오, <laughs> 뭔데 씹더가. 피해서 갔어야 됐나봐. 또 깜빡인다. 피해서, 피해서. 문 열어! 어쩔 건데. 와, 빨간색이다. 나 정육점 싫어. 토끼고기 절대 안 되지. 어? 아, 왜 또 여기야? 아, 싫어. 안에서 기다리면 안 가나? 아저씨는 안 가? 오! 오! 갈 때까지 가볼까? 언제까지 가? 왜 아무것도 안 나와? 야, 이놈들아! 오! 어? 이런 미친게. 갈 때까지 간다더니 최초로 간단 말은 없었거든요. 그지 같은 게임아. 와, 뭐야 이거. <laughs> 뭘 봐, 이 자식아. 뭐 어쩔 건데 내가. 확 막 눈 빡 찔러버릴까 보다. 이 제작자라고요? 에반데.
가세요 빨리. 얼굴을 찾아줘야 되나? 어? 여기 앉아야 되나봐. 에? 여기 할아버지 보였잖아. 안 보면서 가면? 이게 정답이었다! 지금 열차에서 이상한 게 발견 안 될 때까지 다음 칸에 접근하지 말란. 어, 뭐야? 왜? <laughs> 에? 뒤돌아보는 것도 안 돼. 앞에 보는 것도 안 돼. 멈춰있는 것도 안 돼. 어, 뭐야? 아, 이거 붙어있으면 무조건 뭐가 있는 건가 봐. 이상한 게 있대요. 이거 이상해. 눈이 없어졌어. 어, 가자. 오, 된 건가? 일단 기다려보죠.
A few moments later.
한 세월 후. 언제까지 기다립니까? 뒤 안 돌아보는 거? 오케이. 아, 문 열리면 걸어가야 되나 봐. 와!
誰かいませんか？
누군가 없습니까? 여기는 나 안 열어줄 건데.
助けてください。
살려주세요. 싫은데.
開けてください。
열어주세요. 싫은데. 아, 또 뭐야? 아? 오! 끝났나봐. 도착 후, 도착 후. 오, 내렸다. 카드 안 찍고 가야지. 어디로 가야 돼요? 어? 일로 가는 거 맞아? 길이 지금 두 개인 것 같은데? 어? 어디로 가는 거지? 야, 팔 번 출구 시작인가 이제? 아, 삐띠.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닐걸? 일로 가면 안 나올걸? 아! 어, 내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. 어? 아, 어디로 가도 똑같이 이렇게 끝나는 거였나봐. 네, 이렇게 팔 번 출구에 이어지는 게임을 하게 되었는데요. 다음번에는 팔 번 출구로 찾아오도록 하죠. 그럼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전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